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경제가 어렵다지만 기술력을 갖춘 기업들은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이 대부분인 대구 경북 업체는 연구개발에 어려움을 호소합니다만 최근에는 정부나 기관의 지원이 많아져서 관심을 가지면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보도에 조재한 기자입니다.
십 년 전 개인 기업에서 법인으로 바꾼 치과 의료기기 전문 생산업체입니다. 법인으로 바뀌면서 기업 부설 연구소도 만들어 해마다 매출 가운데 오 퍼센트 이상을 기술 개발에 투자해 잇따라 신제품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 안에 들어가는 카트리지라는 핵심 부품이 있습니다. 고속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그만큼 소음이나 진동 부분에 더 정밀하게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저희가 맞추게끔 개발을 하고 있고요.
기술 개발은 경기 흐름에 흔들리지 않고 회사를 성장시키는 열쇠입니다.
기술 개발을 통해서 과제 수행 및 그 인원 충원, 어, 그래서 매출이 증대되는 어떤 그런 어, 선순환 구조로 현재까지 잘 이행해 오고 있고.
기술 연구 개발은 당장 수익을 내기가 쉽지 않아 중소기업이 대부분인 지역업체들은 주저하기 일쑤입니다. 정부나 국가기관, 대학이 요즘 부쩍 많이 지원하고 있어 활용하면 경쟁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연구개발 자체가 하나의 목적이었다면은 이제는 어떻게 하냐 하면은 시제품이 나오고 제품이 양산됐을 때 시장에서 얼마나 말하자면 시장에서 파급력이 있을 것인가, 그걸 분석해서 결정을 하는 것이죠.
모두가 위기를 말하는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도 연구개발과 기술력은 위기 돌파의 경쟁력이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한입니다.
지난 박근혜 정부는 사용 후 핵 연료에 대한 영구 처분 계획이 담긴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논란이 끊이지 않자 최근 정부가 이에 대해서 다시 논의하겠다고 재공론화 계획을 밝혔는데요. 경주에서 이와 관련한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장미쁨 기자가 보도합니다.
원전 가동 뒤에 배출되는 고준위 방폐물, 사용 후 핵연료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는 수십 년간 뜨거운 화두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박근혜 정부는 십 년 뒤인 이천이십팔 년까지 사용 후 핵연료 처분시설 부지를 결정하고 칠 년 뒤에는 중간 저장시설, 이십사 년 뒤에는 영구 처분시설 건설을 끝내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지역 주민과 환경단체 등을 중심으로 논란이 끊이지 않았고 정부는 이를 받아들여 고준위 방폐물에 대한 재공론화를 결정했습니다. 십만 년 이상 보관해야 하는 고준위 핵 폐기물의 중간 저장과 영구 처분에는 모두 육십사조 천삼백억 원이 들어갈 것으로 추산됩니다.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는 데다 현재 세대뿐만 아니라 수만 년 뒤 미래 세대의 안전에까지 커다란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신중해야 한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자칫 잘못하면은 경주에 있는 이 핵폐기물, 핵폐기물이 반영구적으로 우리 지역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돈 문제가 아니라 좀 안전한 관리 측면에서 접근을 해서 좀 해법을 찾았으면 합니다.
학계와 시민단체 등으로 구성된 고준위 방폐물 관리정책 재검토단은 정책의 파급력을 고려할 때 전 국민에 대한 재공론화가 필요하다고 보고 지난해 신고리 오륙호기 결정과 같은 공론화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그 참여정부 때 에, 그, 어, 저기 시민 참여 많이 했다고 하지만 대부분은 위원회 방식의 이제 참여였죠. 근데 이 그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달라진 주민 참여의 방식이 바로 이걸 처음으로 시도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 일반 주민, 엘리트 주민이 아니고 일반 주민이 숙의 방식으로 참여하는 시민배심원이라든가 합의회의.
세미나에 직접 참석한 재검토위원들은 재공론화는 사용 후 핵연료 처분 부지를 선정하거나 해당 지역에 대한 보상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동안 정부와 원전업계가 무관심했던 사용 후 핵연료의 특성과 안전성에 대해 생각해보고 지역 주민들과 국민 대다수가 동의할 수 있는 관리 계획을 수립하는 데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논란이 많았었던 고준위 핵폐기물의 관리계획 전반의 로드맵을 잡는 것이고요. 현재 포화 상태에 이르고 있는 임시저장고를 더 지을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해서 논의를 하는 것입니다.
정부는 재검토 준비단으로부터 정책 건의서를 전달받은 뒤 조만간 구체적인 공론화 계획을 밝힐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장미품입니다.
경상북도가 공공기관 혁신안을 발표했습니다. 혁신안에 따르면 공공기관 채용 비리를 막기 위해 출자 출연기관별로 추진했던 직원 채용을 바꿔서 도에서 상하반기로 나눠 채용 공고와 원서 접수 및 필기시험까지 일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기관장에 대한 인사검증을 확대하고 책임 경영을 위해 청렴 조항을 의무화시키는 한편 경영평가에서 이 년 연속 씨 등급을 받은 기관장은 해임하기로 했습니다. 지역 건설업계 지원을 위해 지역업체 하도급 비율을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이는 조례 개정안이 대구시의회를 통과했습니다. 대구시의회에 따르면 제이백육십삼 회 정례회 건설교통위원회 안건심사에서 김성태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시 지역건설산업 활성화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원안대로 가결됐습니다. 개정 조례안은 건설공사에서 대구시장이 권장하는 지역업체에 대한 하도급 비율을 기존 육십 퍼센트 이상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십 퍼센트포인트 높이는 안입니다.
대구문화재단은 내년 지역문화예술지원 사업 공모를 시작했습니다. 내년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대구시에서 개최하는 문화예술 전 분야의 사업이 해당되며 대구에서 활동하는 전문예술단체와 전문예술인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술단체 지원사업과 개인예술가 지원사업으로 나눠서 다음 달 십일부터 내년 일월 십팔일까지 국가문화예술지원 시스템을 통해 온라인으로 공모 신청을 받습니다.